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은 논어 한 구절 볼까 하는데요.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논어는 공자가 제자들에게 좋은 말씀 해준 걸 기록한 책인데요. 오늘 한번 간단히 볼까요? 자, 첫 번째 먼저 자왈 군자는 식무구포하며 거무구안하며 민어사이 신어언이요 취유도의 정언이면 가위 호왕야이니라 라고 했습니다. 첫 번째부터 천천히 보겠습니다. 문장을 보실 때에는 먼저 낱자를 해석하신 다음에 묶어서 해석하시면 좋은데요. 묶어서 하는 규칙은 보통 어조사가 있는 한자 앞부분을 다 해석하고 어조사 뒷부분을 나중에 해석하는 건데요. 많이 보시게 되면 물리가 트는 것처럼 보이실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한번 쉬우니까 같이 보실까요? 자왈 군자는, 군자라는 사람은 식무구포하며 먹을 식 없을 무 구할 구 배부를 포, 어떤 먹는 것에 임하여 배부르게 먹을 것을 구하지 아니하며 라고 했습니다. 잠깐 설명을 하면 우리가 먹는 거는 살기 위해서 먹지요. 그런데 그 식탐에 너무 많이 집중을 하게 되면 먹는 것을, 즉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먹음이 아니라 그 먹는 걸로 인해서 많은 것들을 뺏기고 본질을 해야 하기 때문에 너무 과하지 말라는 말로 말씀하신 거라고 합니다. 두 번째, 거무구안하며 라고 했습니다. 살 거 없을 무 구할 구 편안하란. 자, 내가 거처하는 것에 편안함을 구하지 말 것이며 라고 했는데, 당연히 우리가 사는 집과 사는 거처는 편안해야 되는데요. 너무 편안한 나머지 일상생활을 다 접어버리고 내가 그렇게 안락하게 사는 거에만 인생의 모든 주안점을 두고 기본적인 욕구를 해소하는 거에만 다 목표를 둘까봐 경계하시면서 하는 말씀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자, 군자는 먹는 거에 너무 배부름을 구하지 말고 사는 거에 편안함의 인생을 모두 걸지 말 것이며, 그럼 무엇을 집중하라는 것이냐? 지금부터가 중요한데요. 민어사이 신어언이요. 민어사이입니다. 민첩할 민, 어조사어, 일사 만리율, 여기까지 해석을 하시는 건데 봅시다.
일을 하는 데에 있어서 민첩하게 하라. 이 말은 일을 부지런히 하라. 일을 할 때 부지런히 하는 거에 대해서 인생의 목표를 두어라. 일을 게을리하지 말고 부지런하게 민첩하게 해결을 할 것이며, 또 하나 신어언이요. 말하는 거에 있어서 삼갈 신자예요. 말을 삼가라. 자, 말은 너무 많이 하지 말고 많이 하게 되면 실수할 경우가 많으니 조심스럽게 말을 한다면 군자다운 모습이다 라고 여기까지 결론을 내리십니다. 한 번 더 볼까요? 일은 부지런히 할 것이며 말은 조심스럽고 신중하게 해라. 이게 진짜 군자다운 모습이라. 그리고 마지막에 제일 중요한 말을 하시는데요. 취유도이 정언이다. 여기서 이까지만 해석을 하는 겁니다. 나아갈 치, 있을 유, 길도 만리을리 라고 해서 여기서 이제 도덕, 도리라는 뜻인데요. 도가 있는데 나아가다라는 말이 이런 것들을 직역이라고 해서 한자만 해석을 했는데 여기엔 숨긴 뜻이 있습니다. 유도라는 말 뒤에는 지인이라는 뜻이 들어갑니다. 유도지인이라는 말을 네 개를 보시는 건데, 자, 어떻게 보시냐? 보세요. 도가 있는 사람한테 가라. 자, 군자는 어떤 사람이냐? 도를 알고 있는 사람한테 가서 정언, 바르게 하라라는 뜻인데 무엇을 바르게 하느냐? 그 도가 있는 사람을 보고 네가 바른 사람이 되려고 노력해라. 자, 나보다 더 나은 도가 있는 사람한테 가서 배워서 바른 사람이 되도록 하라. 이게 진짜 군자의 행해야 되는 것이다. 먹는 것, 잘 먹고 잘 사는 것 이것이 아니라 일을 할 때, 말을 할 때 어떤 사람과 친하게 지내며 무엇이 옳은 것을 판단하여 정, 너를 바로잡아 간다면 가위, 옳을까 말할 위, 말할 수 있다. 나 이렇게 말할 수 있다. 딱 정언, 완전히 딱 단언을 지으신데 뭐라고 말할 수 있냐? 호학야인이라. 야이라는 말은 어조사 야자와 말리을이를 같이 쓰면 뭐뭐이다 이렇게 딱 정언, 단정을 지으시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내가 말할 수 있다. 난 뭐라고 말할 수 있냐? 이 앞에 것을 하는 사람이라면 호학, 호학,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오라고 내가 말할 수 있다 라고 하면서 제자들에게 군자다운 모습을 가르치고 계십니다. 자, 천천히 한번 다시 보시고 저와 잠깐 얘기 한번 나눌까요?
공자께서 말씀하시기를 군자라는 사람은 먹는 거에 배부른 것을 구하지 아니하고 사는 거에 편안함을 구하지 않는 사람이며 일을 할 때에는 민첩하게 부지런히 하는 사람이며 말을 할 때에는 신중히 하는 사람이 군자다. 제일 중요한 것은 도가 있는 사람한테 나아가 자기를 바로 잡아가는 사람이니 이런 것들을 실천하는 사람이라면 내가 가히 뭐라고 할 수 있다? 배우기 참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하시는 학이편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배우기 좋아하시나요? 배우기 좋아하셔서 한자 공부하고 싶어서 저와 같이 공부하고 계시잖아요. 자, 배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재물과 편안함과 배부른 나의 기본적인 욕구보다는 그 욕구를 넘어서서 나를 되돌아보고 그것으로 인하여 나를 바른 사람으로 잡아가기 위해서 필요하여 공부한다고 공자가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도 저와 같이 이런 논어 구절을 배우시면서 도가 무엇인지, 세상에 사는 의미는 무엇인지, 배우기를 좋아한다는 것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하는 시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논어는 잘 보시면 나의 인생을 참 빛나게 하는 구절들이 많습니다. 논어 구절 한번 다시 보시고 생각에 잠기셔서 여러분이 좀 생활이 유익하시고 삶이 윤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영상 계속 올리겠습니다. 논어 공부도 저와 같이 하시고 싶다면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셔서 저와 이런 한문 문장도 보시겠어요? 감사합니다.